반갑습니다. 성가 감상담을 나누고 있는 방길튼 교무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성가 백삼십육 장 진리는 하나. 그러니까 이 성가는 대산 김대거 종사님께서 작사, 이걸 작사라고 해야죠. 이것도 결국은. 그리고 김동진의 작곡으로 만들어진 그러한 곡입니다. 우리가 이 내용을 보면 우리 잘 알고 있죠. 진리는 하나, 세계도 하나, 인류는 한 가족, 세상은 한 일터, 개척하자, 개척하자 하나의 세계. 이 내용을 이 성가 백삼십육 장에서는 진리는 하나, 세계도 하나, 인류는 한 가족, 세상은 한 일터, 개척하자 하나의 세계. 그리고 또 한 번 반복합니다. 진리는 하나, 세계도 하나, 인류는 한 가족, 세상은 한 일터, 인류는 한 가족, 세상은 한 일터, 개척하자 하나의 세계, 개척하자 하나의 세계. 이, 그, 이, 이, 이게 반복돼 있죠. 어, 이 반복돼 있는데, 이, 우리가 진리는 하나, 세계도 하나, 인류는 한 가족, 세상은 한 일터. 이 테마는 대산종사의, 어, 뭐랄까, 전법의 시작이자 마무리예요.
자, 이제 이게 이제 지금도 진리는 하나, 세계도 하나, 인류는 한 가족, 세상은 한 일터를 이제 이 다음부터는 하나송이라고 제가 약칭할 것입니다. 하나, 하나의 자리를 에, 이렇게 에, 표현해 주신 그러한 노래다 해서 그냥 제가 하나송이라는 제목을 달 것입니다. 자, 이 하나송은 대산종사, 대산종사에게는요, 정말 어찌 보면 온 그, 그 뼈대예요, 뼈대. 그 전법을 시작할 때도 이 하나송으로 전법을 하셨고, 그 마무리를 하실 때도 하나송으로 마무리한 것이죠. 이 노래의 그 필두는 어디서 나오냐면 교단 반백, 반백년 기념대회의 주제가로서 등장하게 됩니다. 그리고 언제 또 나와요, 우리가요? 기원문, 당신의 기원문 결여에서도 이, 이 대목은 재생의세의 노래로 대두되었던 겁니다. 자, 이 하나송은요, 사실은 이 내용적으로 보면 소태산 대종사의 일원주의하고 정산종사의 삼동윤리하고 맥을 하나로 쫙 이우고 있는 그러한 것이죠. 그래서 이 노래가 나오게 된 배경을 한번, 이 그 하나송이 나오게 된 배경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시자, 그러니까 대산종사의 시자를 했던 주성균 교무가 있어요. 주성균 교무가 큰 산을 우러러라는 책에 이 과정을 좀 이렇게 잘 표현하고 있는데요. 제가 이걸 한번 이렇게 정리를 해서 한번 말해보겠습니다. 그러니까 교단이 백 주년 행사에 온 힘을 기울이고 있을 때 그 대산종사께서 이제 익산 금강리에 머무시게 됩니다. 이때 어, 대산종사께서 백 주년, 반, 아, 참, 반백주년, 이게 백 주년이라고 했네요, 제가. <laughs> 입에 붙어서 백 주년 그러네. 반백주년입니다. 반백주년의 주, 그 주제를 연마하셨던 것 같아요. 어떻게 할까 하고. 그래서 진리는 하나, 세계도 하나, 인류는 한 가족, 세상은 한 일터, 개척하자 일원세계. 자, 이렇게 한글로 이렇게 쓰셔가지고 그 당대 때 시봉인이었던 시타원 이해성 교무님에게 이렇게 건네줘요. 그러니까 이, 이해성 교무님께서 같은 도, 주변에 있는 동료나 그 주변 그 교무님들 있지 않습니까? 이게 이것을 많이 보여줘요. 그러니 이게 보니까 참 좋아요. 이게 이게 참 좋아서 아, 주변 제자들이 이걸 보고 대산종사에게 반백주년 주제, 주제, 주제로 타이틀 있지 않습니까? 주제, 반백주년 주제로 사용하자고 이게 청하게 돼요.
이거를 어, 이렇게 그 유추해 보면은 대산종사가 이렇게 되도록 어떤 그 작전을 짜신 것 같아요. 대중이 협력해서 당신이 야 이걸 해! 이것보다는 주변 제자들에게 보여주면서 아 좋으니까 이걸로 어, 반백주년 주제, 주제를 삼읍시다 하고 나올 수 있도록 그 분위기를 이렇게 협력의 분위기를 만드셨던 것 같아요. 이게 사실 굉장히 중요한 거죠. 대중이 합력해서 우리 일로 아, 이 주제로 반백주년을 잘 해나가자고 한 것은 정말 중요한 것 같습니다. 이 당시의 상황이 원불교 교사에 아, 이게, 이렇게 등장하게 되죠. 그리고 대산종사는 이 하나송을 이제, 이제 지금부터 이제 아주 구체적으로 삭, 그 어떤 그 테마별로 계속 변주해서 어, <laughs> 계속 말씀하십니다. 아, 먼저 몇 가지만 살펴보겠습니다. 다 할 수가 없어요. 굉장히 많아요. 근데 몇 가지 살펴보면은요. 그 원기 오십육 년 시월 팔일 개교 반백주년 기념제를 맞이해서 진리는 하나, 세계도 하나, 인류는 한 가족, 세상은 한 일터, 개척하자 하나의 세계를 천명하시면서 이제 이렇게 여기에서 부연해 주시는데, 진리가 하나임을 깨달아 모든 종교가 한 집안을 이루어 서로 넘나들고 융통해야 할 것이요, 세계가 하나임을 깨달아 모든 인종과 민족이 한 가족임을 이루어 서로 친선하고 화목할 것이요, 세상이 한 일터 한, 한 일임을 깨달아 세상을 경영하는 모든 지도, 지도자들이 한 살림을 이루어 서로 편, 편달하고 병진해야 할 것이니라. 이게 현재 대산종사법어 경세편 십일 장 말씀이지 않습니까? 이, 이게 이제 반백주년 기념제 때 부행해 주셨던 법문이죠. 그리고 이제 중간중간 많이 나오는데 맨 마지막에 대사식에서도 하나송으로 마무리를 하십니다. 대사식이란 건 종법사를 후임 종법사에게 건네주는 거지 않습니까? 주고, 네, 건네, 이때도 어떻게 말씀하냐면 끝으로 대종사님과 정산종사님의 경륜을 받들어 그동안 제창해 온 나의 염원을 다시 천명하는 바입니다. 야, 이거 보면 알죠. 당신의 염원이랐다는 것을 딱 이게 말, 말씀하고 계시죠. 진리는 하나, 세계도 하나, 인류는 한 가족, 세상은 한 일터, 개척하자 하나의 세계. 이렇게 마, 마무리를 대사식으로 딱 정리를 하시죠. 이 말씀도 대산종사 법어 회상편 오십칠 장에 나오고 있죠. 자, 이걸 보면요. 대산종사는 이 하나송은 종법사로서 어, 교화, 중생제도의 중심 내용이었어요. 또 종법사를 마무리 짓는 대사식의 결론도 바로 하나송이었어요. 또 상사, 그러니까 종법사를 역임하시고 이제 상사로 역임하실 때에도 이 하나송을 염원하셨죠. 계속 기도, 기도의 내용에 계속 기원문 결의에서 계속 하나송을 염원하시고, 열반의 게송, 열반하면 게송을 하지 않습니까? 열반의 게송도 이 하나송이었던 것입니다. 그러니까 대산종사의 열반, 대산종사께서는 열반과 함께 이제 이 하나송은 하나인 게송으로 된 거죠. 그러면 열반할 때 그 열반송을 우리는 제목을 붙일 때 하나게송 이렇게 이름을 붙일 수도 있을 것입니다. 한마디로 어, 대산종, 대산 김대거 종사는 하나송을 아, 교화를 하신 종법사의 시작과 또 열반에까지 하나송으로 쭉 이어갔다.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. 어, 이, 이 하나송을 예, 말씀을 쭉 그, 어, 드려봤는데 이 하나송이 처음에는 뭐였어요? 일원의 세계로 마무리, 마무리됐죠. 근데 나중에 하나의 세계로 변경을 합니다. 사실은 일원이나 하나나 같은 자리로 어, 설명을 하신 거죠. 그리고 일원을 좀 더 쉽게, 일원을 쉽게 쉽게 하기 위해서 하나로 어, 바꾸신 거죠. 그러니까 주변에서 대중들이 의견을 내신 거예요. 좀 아, 알기 쉽게 에, 좀 했으면 좋겠다고 했을 때 일원이라는 말이 굉장히 포괄적이기 때문에 그 요청이 있을 때 대산종사께서 일원의 세계를 하나의 세계로 고치신 것입니다. 이게 아, 지금 주성균 교무의 큰 산을 우러러 내용을 보면 원기 칠십 년 천구백팔십오 년도 신년법문에서 등장하게 됩니다. 그러니까 이제 맨 마지막에 일원의 세계가 하나의 세계, 개척하자 하나의 세계 이렇게 된 것이죠. 자, 이 대산종사의 하나송은요, 어, 그 사대관, 그 대산종사의 사대관, 진리관, 윤리관, 국가관, 세계관, 이게 사대관인데 이 사대관을 설명할 때도 전부 다 이 하나송을 전제해서 다 말씀하십니다. 그러니까 그때 이것을 한번 정리해서 말씀해 주시길 이렇게 말씀하십니다. 진리는 하나, 세계도 하나, 인류는 한 가족, 세상은 한 일터이니 이 사대관의 실현으로 이런 세계를 개척하여 이 지상에 한량없는 낙원 세계를 건설해야 하겠다. 당신은 낙원 세계도 이론의 세계도 이 하나송으로 전개했고, 하나송을 전개, 전개를 하면 이것도 진리관도 되고, 하나송을 전개하면 이것이 어, 미래의 윤리관도 되고, 하나송을 전개하면 이것이 국가, 이렇게 국가를 잘 운영하는 방법도 되고, 하나송을 전개하면 이게 세계를 잘, 세계가 잘 평화롭게 갈 수 있는 그러한 어떤 진리관으로, 그러한 이 노래로서 우리에게 제시해주고 있는 것입니다. 자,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어, 세계평화 삼 대 제언이 있죠. 이것도 하나송의 어떤 그 다른 모습으로 말하고 있는 거죠. 우리가 잘 알고 있다시피 세계평화 삼 대 제언은 원기 육십구 년, 천구백팔십사 년 한국 천주 이백 주년 기념 때에 교, 교황, 교, 오늘 교황이라도 요즘 교종이라고 말씀하더라고요. 교종 요한 바오로 이 세가 내한했을 때 이 그 한국 종교의 대표로서 대산종사가 참석을 하십니다. 이때 교황에게 이 그 세계평화 삼 대 제언을 하게 됩니다. 이게 심정개발훈련, 공동시작 개척, 종교연합기구 창설 이렇게 제안하는데, 이, 이 제안도 이 하나송을 어, 이렇게 세계평화의 논점으로 보면 이렇게 달리 말할 수 있다고 설명한 것입니다. 자, 대산종사는 이처럼 이 하나의 세계 건설을 위해 세계평화 삼 대, 삼 대 제언을 하는데요. 이, 이 세계평화 삼 대 제언 중에서 심정개발 운동, 그래도 이것이 진리는 하나, 이 자리를 아, 어, 세계도 하나, 인류는 한 가족, 세상은 한 일터를 알아야 아는 자리가 바로 이 심정개발운동이고, 공동시장 개척도 세계도 하나, 인류는 한 가족, 이런 것과 연결돼 있고, 종교연합운동도 진리는 하나, 다 이 세계도 하나, 이 다 연결돼 있지 않습니까? 이것을 아, 이렇게 평화운동으로 전개할 때 이렇게 할 수 있다라고 마-, 밝혀주고 계십니다. 저희 그 대산종사는 이 교명도 <laughs> 하나송으로 설명을 해요. 교명도 바로 원이라는 거, 둥글다. 원이 바로 이게 하나, 하나송이에요. 하나송. 하나, 하나짜리예요. 하나짜리. 예. 그리고 교는 이 하나짜리를 가르치는 것이고, 불, 불은 바로 이, 이 하나짜리의 주인이 되는 것이죠. 우리가 깨달아서 주인이 되는 거. 이게 원도 하나짜리, 하나송의 그 하나짜리고, 불도 이 하나짜리를 깨쳐서 하나짜리의 주인, 주인이 되는 것이고, 교는 그 하나짜리를 배우고 가르치는 <laughs> 것이고, 그래서 전부 이 교명 원불교라는 이름마저도 하나송으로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. 아, 대산종사님이 참 이 하나송을 많이 좋아하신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어, 정말 이, 이, 그, 대산종사는 당신 하나송을 말할 때 반드시 당신이 말한 이 하나송, 진리는 하나, 세계도 하나, 인류는 한 가족, 세상은 한 일터는 바로 대종사님의 이런 세계를 어, 부연한 말씀이고, 또 정산종사님의 삼독윤리를 다시 설명한, 설명, 설명한 것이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. 이게, 이게, 어, 이게 다 스승님들의 뜻을 이렇게 받아서 내가 지금 이렇게 하고 있다라는 것을 굉장히 강조하고 계시죠.
자, 그러니까 이, 이 대산종사께서 삼동의 동, 우리가 하나동 하지 않습니까? 같을 동, 하나동. 이 동도 바로 대산종사가 말한 하나의 세계의 하나, 하나를 다, 다 달리 말한 거, 다시 말한 거, 새롭게 말한 거, 그 상황에 적용시킨 거, 이렇게 말하고 계시는 것이죠. 대산종사께서 이 하나를 말할 때 이 하나의 진리를 설명해 주고 계십니다. 어떻게 설명하고 계시냐? 하나와 열의 관계로서 다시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. 대산종사님, 대산종사 법어 교훈편 십일 장 말씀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. 대산종사 말씀하시기를 일원은 공이 아니요, 이게 텅 빈 공이 아니요 하나짜리며 그 하나는 낫이 아니요 열이, 열이 근원한 자리이므로 그 열은 하나가 나타난 자리요 그 하나는 열의 본래 고향이니라. 그러므로 도에 뜻을 둔 사람은 먼저 그 하나를 얻어야 하느니라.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의 세계하면 이 자리를 알아야 된다는 것이죠. 그러니까 하나송 하나는 하나 둘 그 하나가 아니라 하나밖에 없는 그 절대의 하나이며 또한 전체를 포괄하는 하나라는 겁니다. 그러니까요, 하나, 우리가 하나의 세계를 말할 때 이 하나는 어, 그 이렇게 절대이면서 상대가 끊어져 버린 절대이면서 또 이 상대를 다 포월한 자리, 다 포월, 그러니까 포함하면서도 뛰어넘은 그러한 자리라고 하는 것이죠. 그러니까 상대를 초월하면서도 상대를 포괄하는 자리로 이를 대산종사께서는 아주 멋지게 말을, 말을 하죠. 이 말이 진짜 멋있습니다. 하나는 낯이 아니요. 각각이 낯이 아니라는 거죠. 열이 근원한 자리이며, 열, 각각과 또 떨어져 있지 않는 자리죠. 열이 그것이, 그거 열, 각각의 근원 자리예요. 이런 것만 보고도 뭐 만법규리나 이런 걸 얼마든지 이 안에 다 포괄할 수 있는 말이지 않습니까? 그 열은 하나가 나타난 자리요. 열이, 아, 개체가 나와도 그것은 그 하나의 나타남이지, 하나 나타남이란 거죠. 그 하나는 또한 열의 본래 고향이다. 각자의 본래 고향이다. 이런 멋진 말씀이 계시죠. 이 자리를 통해서 우리가 대산종사께서 말씀하신 진리는 하나, 세계도 하나, 인류는 한 가족, 세상은 한 일터를 우리가 관통해야 되고 그 자리가 바로 개, 우리가 개척해야 될 하나의 세계라는 것입니다. 그러므로 우리는요, 이 미래, 미래적 가치로 한번 대산종사 이 하나 사상을 다양한 외연으로 확대해, 확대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. 예를 들면 하나는 근원이요, 하나, 하나의 관계며, 평등의 하나이며, 일심의 하나며, 평화의 하나이며, 초월된 하나, 하나이며, 우리가 처처불상의 하나, 하나이며, 또 소, 하나로 소통되고 연대되고 사랑하는 그런 어떤 다양한 프리즘으로 현대적 개념으로도 우리가 많이 전개돼야 될 것이라고 봅니다. 그리고 하나의 세계와 미래의 종교, 하나의 세계와 미래의 윤리, 하나의 세계와 미래의 정치, 하나의 세계와 미래의 공공성, 공익성, 하나의 세계와 미래의 어떤 그 마음 공부, 심신단련, 이런 다양한 주제로 이 하나의 사상을 우리는 이제 적용하고 심화시키고 확대하고 이런 작업은 저희들의 숙제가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렇다면 오늘 성가 백삼십육 장 진리는 하나의 원음 산책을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이 노래를 반주를 쫙 듣고 있으면요, 골짜기를 따라 계곡물이 흘러내리는 물소리를 듣는 것 같아요. 이게 물소리는요, 사실은 하, 소리가 하나인 것 같지만 자세히 들어보면요, 정말 다양한 소리가 많습니다. 나무가지를 지나가는 소리, 돌을 지나가는 소리, 돌도 큰 물, 큰 물에 부딪혀서 나는 소리, 작은 물에 부딪혀서 소리, 또 풀을 지나가면서 나는 소리, 또 어찌 보면은 미세한 감각을 가진 사람은 거기에 잠자리들이 살짝 이렇게 앉았다 일어났다 하는 그런, 그런 파동마저도 느낄 수 있는 그런 합창의 소리라는 것을 우리가 느낄 수 있는 것이죠. 성가 백삼십육 장 진리는 하나는 처음 시작할 때는 계곡물이 평탄히 흐르다가 점점 빨라지는 어떤 경류의 그런 느낌이 듭니다. 첫 소절인 진리는 하나로 시작되는 부분은 평순이 진행하면서 반주가 진행되어 갈수록 이게 무겁게 중첩적으로 이렇게 막 많은 소리들이 이렇게 중첩되는 그런 기분이 들게 됩니다. 그러면서 인류는 한 가족에 이르러 마치 계곡물이 폭포에 이른 듯 음색의 변화의 조짐을 일으켜서 이게 폭포의 클라이막스로 쫙 이렇게 우리가 한번 힘을 거기서 내뱉을 수 있을, 있을 것입니다. 이 골짜기 저 골짜기에서 냇물이 졸졸 흘러서 어느덧 골짜기가 한데 모여 더 큰 소리로 계곡, 계곡을 막 울리지 않습니까? 골짜기 물이 모여서 어느 거기서 큰 소리로 울리, 울리듯이 마치 모든 소절의 노래들이 마지막 개척하자 하나의 세계로 확 귀결되는 것이죠. 우리가 그런, 그런 식으로 이 노래를 촥 몰고, 몰고 가서 마치 큰 소리를 내듯이 개척하자 하나의 세계에서 빵 터, 터트리는 것이죠. 성가 백삼십육 장은 부점, 부점에서 악센트를 잘 살려 부르는 것과 사분 쉼표를, 사분 쉼표들이 있는데 이걸 잘 부르는 것도 하나의 묘미가 될 것입니다. 쉼표는 저희들이 쉼, 쉰, 쉰다는 거지 않습니까? 쉼표는 잘 쉬어서 다음 마디의 음과 가사도 잘 우리가 챙겨서 그것을 불러가는 거지 않습니까? 그래서 쉼표의 맛도 느껴보는 것도 중요할 것 같습니다. 원기 성가 백삼십육 장 진리는 하나는 김동진 작곡으로 원기 칠십오 년 천구백구십 년 교화부에서 성가로 제정되게 됩니다.
감사합니다. 오늘은 성가 백삼십육 장 진리는 하나에 대해서 그 대산종사님의 이 그 하나송, 하나송의 이 맛을 한번 이리저리 한번 살펴봤습니다. 우리가 대산종사의 이 하나송을 우리 삶에서 깊게 한번 음미해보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방길튼 교무였습니다.